아루야, 누가 짖어? 저 자람인가? 자람이, 어휴, 깜짝이야. 왜? 이건 후레쉬야. 먹는 거 아니야, 아루. 아루야, 올라가자. 안녕하세요. 봐봐, 내가 자람이 목소리 들리는 것 같았어.
반갑다는 거야?
구름이 안녕.
안녕하세요.
으아!
사람이
야야야.
응? 사람한테 인사? 인사하는 거야? 사람한테 인사?
아루야, 너는 왜 애들한테 관심이 없어?
인사하자.
우와, 개판이다. 아루야, 일로와. 아루.
하루.
자람이 뭐 당한 거 있어요? <laughs> 이렇게 숨어 자꾸.
그러니까요.
구름아. 아이고.
이제 인사하는 거야? 진짜 개판이다.
인사 벌써 끝났어? 저희 갈게요.
잘 다녀오세요.
네, 구름아 안녕.
A few moments later.
아루야, 이렇게 가면 어떡해? 어떻게 해, 그러면? 루사야, 우리가 일로 돌아가자. 응? 아루 그만 따라오고. <laughs> 우리가 일로 돌아갈게. 응. 가자.